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곧 있으면 마흔이 되는 저는 작년 이맘때쯤 해도 인생의 새로운 챕터가 열릴 줄 알았습니다. 늦은 나이였지만 결혼을 앞두고 있었고 주변 사람들도 이젠 정말 가는구나 하며 축하해 주셨죠. 저 역시 이제 외롭지 않겠구나, 누군가와 함께하는 삶이 시작되겠구나 하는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결혼은 파혼으로 끝이 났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어요. 밥도 너무 서둘러 먹으면 체하듯이 저는 그 사람과의 인연을 너무 서둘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 저는 중요한 사실 하나를 깨달았죠. 그냥 혼자 사는 게 오히려 마음이 더 편하다는 것이었어요. 누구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고 누구에게 기대지도 않고 오롯이 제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생각보다 훨씬 자유롭고 평화롭다는 걸요. 그래서 지금 저는 그저 지금의 제 삶을 즐기며 살기로 했습니다. 예상했던 방향은 아니지만서도요. 제 결혼이 늦어졌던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저는 사실상 집안의 가장이었거든요. 어릴 적엔 저희 집도 형편이 꽤 괜찮았습니다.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생활에 걱정이 없었고 주말마다 가족끼리 외식을 나가는 것도 당연하게 여겨질 만큼 평범한 중산층 가정이었죠. 하지만 그 평온함은 너무도 갑작스럽게 무너졌습니다. 제가 고등학교에 올라갈 무렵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셨거든요. 갑작스러운 사고였고 그 충격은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 우리 집은 말 그대로 급전직하라는 말을 실감할 정도로 삶이 휘청였습니다. 엄마는 저희 자매를 지키기 위해 애썼고 저도 눈치채지 못하게 분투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다 어느 날 엄마는 재혼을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너희를 위해서야. 정말 좋은 분이고 너희한테도 잘해주실 거야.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한편으론 안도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를 위한 선택이라고 하시니까 엄마의 말이 맞기를 바랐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그 말이 결국 허울 좋은 말이었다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엄마가 재혼한 그 남자, 그러니까 제게는 새아버지라는 사람은 처음부터 뭔가가 달랐습니다.
그는 엄마에게 다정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법이 없었고 늘 불평과 눈치를 주었고 무엇보다도 돌아가신 아버지가 남겨준 재산을 자기 것인 양 하나둘 가져다 썼습니다. 엄마는 그런 남자와 결혼한 지 반년도 안 돼 그의 어머니, 그러니까 저희에게는 아무런 관계도 없는 어떤 낯선 할머니를 우리 집으로 모셔왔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건 방학이 되어서 집에 돌아왔을 때였어요. 저는 대학교 때문에 집을 떠나 있었고 그런 큰일이 있었던 줄은 몰랐던 거죠. 방문을 열었을 때 낯선 신발이 놓여 있었고 주방에서는 처음 듣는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차를 마시는 소리와 함께 내 방에 낯선 누군가의 자리로 바뀌어 있었다는 그 위화감은 아직도 잊혀지지 않아요. 여동생은 그동안 몇 번이나 저에게 이 상황을 이야기하려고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엄마가 말렸다고 하더군요. 언니가 걱정할까봐. 어차피 곧 말해야겠다고 생각했었는데 엄마가 괜찮다고, 우리가 잘 버티면 된다고. 그때 저는 엄마를 정말 많이 원망했습니다. 원망이라고 하기엔 차라리 서운함이었고 서운함이라고 하기엔 분노에 가까운 감정이었죠. 그 남자와 재혼한 것도 이해되지 않았는데 그 결혼이 결국 2년도 채 되지 않아 이혼으로 끝난 걸 보며 왜 그랬을까? 도대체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하는 생각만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 낯선 할머니, 새 아버지의 어머니라는 그분은 우리 집에서 당연하다는 듯 시어머니 행세를 하며 엄마를 부려먹었고 여동생은 그 분위기 속에서 숨을 죽이고 살아야 했습니다. 엄마는 분명 우리를 위해서라고 했지만 그 말이 점점 공허하게 느껴졌죠. 누굴 위한 결혼이었는지, 정말 우리를 생각했다면 그런 사람과 그런 상황을 만들어냈을까 싶었거든요. 이해하려고 애도 써봤습니다. 아빠가 돌아가시고 혼자가 된 엄마가 기댈 곳이 필요했을 거라고, 한 집안의 살림을 혼자 책임져야 했던 그 막막함이 얼마나 컸을지를 생각해 보기도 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는 저희 자매에게 단 한 번도 그 모든 걸 솔직히 털어놓거나 미안하다는 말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게 저를 더 외롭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시간이 흐른 뒤 엄마는 결국 이혼을 했습니다. 무너진 가정, 어정쩡한 가족관계, 어디에도 속하지 못한 집에서 저는 다시 가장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한 후 저는 제 삶을 잠시 멈추고 가족을 돌보는 일에 전념했습니다. 여동생은 아직 학생이었고 저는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 일자리를 알아보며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주말엔 아르바이트를 2개씩 뛰었고 명절도 없이 살았어요. 엄마와의 관계도 그 어긋난 틈을 메우기 위해 조심스럽게 다가가고 작은 대화부터 시작하며 다시 쌓아보려 노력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 시절에 저는 참 순수했고 또 참 바보 같기도 했어요. 사랑을 해보겠다는 생각도 결혼이라는 꿈도 어느새 내 마음 가장자리에서 사라져 있었거든요. 그냥 엄마, 그리고 여동생, 그 둘만 보고 살았던 것 같아요. 나의 오늘보다는 그들의 내일이 더 중요했고 내가 아플 시간보다 그들이 웃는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혼할 시기를 완전히 놓쳐버렸다는 걸 나중에서야 깨달았습니다. 친구들이 하나둘 결혼식을 올릴 때도 전 그저 난 아직이라고만 생각했는데 그 아직이 어느 순간 이미가 되어버렸더라고요. 이미 지나가 버린 시간, 이미 놓쳐버린 기회. 그렇게 이미 모든 게 지나가 버렸다고 생각하고 있었을 즈음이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누군가를 만난다는 일에 설렘을 기대하지 않았고 혼자라는 삶이 익숙해질 무렵이었어요. 오히려 그 익숙함이 주는 안정감에 제 삶을 괜찮다고 여기기 시작한 때였죠. 그런 저에게 친구가 조심스레 소개팅을 권했습니다. 너처럼 혼자 사는 게 편하다는 사람이야. 그래도 한 번쯤은 만나봐도 괜찮지 않겠어? 사실 망설였어요. 설레고 싶지 않아서였고 괜히 다시 흔들리고 싶지 않아서였죠. 하지만 이상하게 그날따라 마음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달까요? 그렇게 나간 자리에서 저는 그 남자를 처음 보게 되었고 처음 본 순간 왠지 모를 평온함이 마음 한켠에 스며들었습니다. 그의 말투는 조용했지만 또렷했고 눈빛은 따뜻했지만 슬픈 흔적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사람도 무언가를 오래 지켜온 사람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도 모르게 마음이 놓였습니다. 경계심이나 의심 없이 그저 숨쉬듯 자연스럽게 그와 대화를 나눌 수 있었죠. 차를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우리는 서로에게 조심스럽게 질문을 건넸고 또 서로의 대답 속에서 조금씩 자신과 닮은 결을 발견해 갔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저도 가족 때문에 오래 연애할 생각도 여유도 없었어요. 부모님 대신 집안 살림을 챙겨야 했고 누나가 있긴 하지만 누난 사실 도움이 되는 사람은 아니었죠. 동생이나 다름없는 사람이거든요. 다 챙기다가 정신을 차려보니 지금의 나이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왜 그에게서 낯설지 않은 안정감을 느꼈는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가 가진 말투, 태도, 삶의 무게, 그 모든 것이 너무나도 저와 닮아 있었던 거예요. 우리는 참 닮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것이 처음엔 참 좋았습니다. 서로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순간들이 있었고 서로의 침묵조차 편안하게 느껴졌거든요. 저는 그게 바로 운명이라는 걸까 싶었죠. 닮았다는 건 함께 할 수 있다는 의미라고 순진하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저는 너무 연애에 서툴렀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랑이란 건 닮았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게 아니라는 걸 그땐 몰랐어요. 서로 비슷하면 좋기만 할 줄 알았어요. 비슷하다는 건 같은 상처를 공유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했습니다. 그 상처가 서로를 보듬기보다는 때때로 같은 자리를 긁으며 더 깊게 파고든다는 걸 그땐 생각하지 못했죠. 하지만 그런 진실을 알기엔 그때 우리는 너무 절실했고 너무 외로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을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서로에게 익숙해졌고 일상이 되어갔죠. 그리고 마침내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죠. 제가 그 사람과 결혼을 하기로 마음 먹었을 무렵 집안 상황은 다행히 안정되어 있었습니다. 여동생은 대학을 졸업하고 자신이 원하던 일을 시작하게 되었고 엄마 역시 작은 가게를 하나 열어 소소하지만 꾸준한 수입을 만들고 있었죠. 그때 처음으로 이젠 나도 내 인생을 살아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진지하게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레 엄마와 여동생에게 제가 만나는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엄마는 제 이야기를 듣고 잠시 말없이 웃으셨습니다. 그러곤 제 손을 꼭 잡고 말씀하셨어요. 이젠 너도 네 인생 좀 살아. 엄마랑 네 동생은 정말 괜찮아. 너 그동안 너무 오래 너무 많이 참았어. 여동생도 제게 말했습니다. 언니, 나 진짜 기도했어. 언니가 누군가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다고. 우리 걱정 이제 좀 그만하고 언니 행복 좀 찾아. 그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제 마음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동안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책임, 그 아래 감춰두었던 제 욕망과 바람이 조금씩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진심으로 누군가의 아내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지켜야 할 가족이 아닌 나를 지켜줄 수 있는 한 사람을 선택해도 괜찮겠다는 용기가 생겼던 거죠. 그렇게 우리는 결혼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조용한 분이셨고 저를 마주한 자리에서도 크고 뚜렷한 말보다는 따뜻한 눈빛과 짧은 인사로 마음을 전하셨죠. 저는 그런 모습에 감사했고 이런 분과 가족이 된다면 괜찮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희 엄마 역시 오랜 세월을 버티며 단단해진 분이었습니다. 처음에 조금 경계하는 듯 했지만 그 사람의 진심을 알아가면서 점차 마음을 여셨죠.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린 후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우린 서로의 재정 상태를 투명하게 공유하자고 합의했고 각자의 자산을 오픈하고 신혼생활을 어떻게 시작할지를 상의했습니다. 저희는 함께 고민한 끝에 지금은 집을 매매하기보단 우선 전세로 들어가는 게 좋겠다는 결론을 내렸어요. 집값이 워낙 불안정했고 무리해서 대출을 끼고 시작하기보다는 좀 더 차분하게 기반을 다져가는 게 좋다고 판단했죠. 결혼식도 소박하게 하기로 했습니다. 우린 보여주기식 결혼엔 관심 없으니까 서로 그렇게 웃으며 얘기했었고 그때까지만 해도 모든 게 조화로웠고 흔한 커플들보다 훨씬 안정적인 흐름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늘 그렇듯 문제는 가장 사소한 것에서부터 시작되었어요. 그날은 오랜만에 엄마와 외출을 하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마치 예전처럼 아직 제가 학생이었고 엄마가 도시락을 싸서 데려다 주던 시절로 되돌아간 것 같은 기분이 들었죠. 차에 오르면서 저는 괜히 마음이 들떠 엄마, 내가 엄마 차를 얼마 만에 타는 거야? 웃으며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도 오랜만에 함께하는 외출이라 그런지 기분이 좋아 보였어요. 그런데 차가 움직이기 시작하자마자 왠지 모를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오래된 차라서 그런가 보다 했지만 주행을 조금 더 하다 보니 뒷자리 쪽에서 바람이 스며드는 듯한 소리, 앞 유리에서 삐걱거리는 떨림, 그리고 문짝 아래쪽에서 들리는 무거운 금속음까지. 당연히 연식 때문이라고 넘기기엔 상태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엄마, 이거 괜찮은 거야? 제가 물었더니 엄마는 평소처럼 대수롭지 않다는 듯 말하셨죠. 괜찮아. 조금만 더 타다가 중고차나 보러 다니려고 해. 아직은 탈만해. 하지만 엄마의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진짜 일이 벌어져 버렸습니다. 작은 골목길로 들어서던 중이었어요. 방지턱을 하나 넘는 순간 뚝 하는 소리와 함께 앞 범퍼가 통째로 떨어져 버린 겁니다. 어머, 이게 뭐야? 엄마는 놀라 급히 브레이크를 밟으셨고 차는 곧 멈춰섰습니다. 저는 순식간에 차에서 내려 바닥에 떨어져 있는 범퍼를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 고개를 내밀어 무슨 일이냐고 묻고 누군가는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고 있는 상황이 너무나 창피하고 속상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마음이 아팠던 건 운전석에서 아무 말 없이 그저 핸들을 꼭 붙잡고 있던 엄마의 손이었습니다. 그 손등위로 햇빛이 쏟아지고 있었는데 그 빛조차 엄마의 주름을 가려주지 못했습니다. 그날 저는 결심했죠. 이 차를 더 끌고 다니는 건 엄마에게도 다른 사람들에게도 위험한 일이야.
그날 밤 저는 제 계좌를 열어 조금씩 모아두었던 주식 일부를 정리했습니다. 원래는 결혼 이후를 대비해 쥐고 있던 예비 자금이었지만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엄마에게 새 차를 선물했죠. 큰 외제차도 아니고 그저 안전하고 편하게 타실 수 있는 합리적인 가격대의 신차였습니다. 엄마, 이거 내 마지막 선물이야. 차는 무조건 안전해야지. 그 정도가 될 때까지 타면 어쩌자는 거야. 엄마는 눈물이 맺힌 눈으로 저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이걸 왜 해? 엄만 진짜 괜찮다니까. 네가 이제 결혼해야 되잖아. 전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그래야지. 이젠 내가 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이유가 엄마 걱정 없이 잘 지내는 모습이니까. 그렇게 저는 마음 깊이 준비한 엄마와의 지난 세월에 대한 고마움과 저 자신에게 준 해방의 의미로 이 선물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마지막 선물이 문제가 되어버린 거죠. 엄마가 새 차를 받은 지 일주일쯤 지났을 때였어요. 그날은 엄마와 남자친구와 셋이 식사를 하기란 날이었죠. 오랜만에 셋이서 마주 앉은 자리라 그런지 엄마는 유난히 기분이 좋아 보이셨어요. 얼굴에 웃음이 가득했고 말투도 가벼워졌고요. 식사가 한창일 때 엄마가 자연스럽게 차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아우, 맞다. 차 봤어? 요즘 너무 좋아. 예전에 비만 오면 창문에서 물 새고 브레이크 밟을 때마다 마음이 철렁했는데 이젠 얼마나 부드러운지 몰라. 남자친구는 억지 웃음을 지으며 네, 잘 어울리세요. 라고 대답했어요. 그 말이 겉보기엔 예의 있었지만 묘하게 건조하게 들렸던 게 지금도 기억에 남아요. 엄마는 식당 앞 주차장에 세워둔 새 차로 남자친구를 데려가 이것저것 보여주셨어요. 그렇게 평화롭고 따뜻했던 하루가 지나갔고 집으로 돌아와 씻고 누운 뒤 조용히 핸드폰을 들여다보고 있는데 남자의 어머니에게 전화가 온 겁니다. 잠시 저를 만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갑자기 그런 소리를 하시니까 혹시 말로만 듣던 사실 우린 이런 예단을 원한다? 뭐 이런 말을 하시려고 하시는 건가 싶었죠. 식사 잘했고 남자와도 잘 헤어졌는데 갑자기 그의 어머니가 나를 만나고 싶어 하신다? 좋은 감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역시나 그랬습니다. 그리고 약속 장소에 나간 저는 다시 한번 놀라게 되었는데 그 자리에 남자친구도 나와 있더라고요. 어머니께 가볍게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남자친구에게는 좀 당황스러운 듯한 표정을 지으니 저의 눈빛을 외면을 하더라고요. 싸한 분위기가 감지되었죠. 어색한 공기 속에서 저는 자리에 앉았고 눈치 보기에 급급했어요. 그리고 이윽고 대화의 물꼬를 남자의 어머니가 여셨죠.
이렇게 만나는 거 나도 원하지 않았는데 내가 오늘 어마어마한 이야기를 들어서 그래서 너 불렀다. 네? 어머니 무슨 말씀이세요? 성현 씨, 아니 아까 우리 잘 만나고 헤어졌잖아. 갑자기 무슨 일이야? 예, 지금 내가 말하고 있잖니? 왜 우리 아들한테 그러니? 그리고 지금 얘 감기 들었다. 네? 감기요? 몰랐니? 우리 아들 조금만 신경 써도 바로 아파지는 거? 아까 식사하면서 마음이 불편했는지 바로 이렇게 탈이 나버렸어. 어머, 성현 씨, 아까 불편했어? 감기라고? <coughs> 나 지금 코도 막히고 암튼 좀 그래. 아들, 너는 가만히 있어. 엄마가 다 얘기할 테니까. 너 있잖아. 뭐 하는 애니? 어? 아무리 결혼이라는 게 식장 들어가 봐야 하는 거라 하지만 벌써부터 이런 식으로 눈밖에 나는 짓 하면 어쩌자는 거냐고. 네? 그게 무슨... 차를 사줬다고? 네 엄마한테. 내가 우리 아들한테 들었는데 너 그동안 네 엄마랑 동생 뒷바라지 하느라 연애도 못하고 그랬었다며. 그런데 마지막까지 그렇게 딸내미 등골을 빼먹어야 네 엄마도 속이 후련하신다디? 우리 아들 지금 화났다. 집에 오자마자 결혼 잠깐 물러야 할 것 같다라고 한 거 내가 설득해서 여기 데리고 나온 거야. 네? 결혼을 미루자고요? 성현 씨, 그게 사실이야? 너 있잖아. 우리 아들 화나면 무섭다. 그리고 이건 좀 아니지 않니? 아니, 주식을 팔아서 차를 사줬다고? 우리 아들하고는 아무런 의논 없이. 너 계속 그렇게 호구짓 할 거니? 어? 결혼하고 나서도 호구짓 할 거냐고? 아니, 어머니, 말씀이 좀 과하신 듯한데요. 호구라뇨. 아니, 그게 호구지 다른 게 호구냐? 우리 아들이 결혼 모르겠다고까지 말을 했다고. 너 지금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겠어? 정말 모르겠니? 자기야, 나 아까 정말 황당했었어. 갑자기 어머니가 차 이야기를 하시는데 정말 자기한테 화가 났고 그리고 어머니한테 화가 났었다고. 왜? 내가 자기랑 의논 없이 차를 사들여서 그래서 화가 났었다라는 거야? 우리의 결혼을 미룰 정도로? 사실 자기 주식, 그 주식 말이야. 나는 따로 쓸 예정이었단 말이야. 뭐라고?
아니, 엄마가 얘기를 할게. 너 결혼하고 싶냐? 그럼 그 주식 정리해서 네가 네 엄마 차 사준 것처럼 딱 그 정도 우리 아들도 호구 노릇 해라. 우리 아들이 뭐 내가 빚을 좀 진 게 있는데 그거 갚아주면 화를 풀어준다고 하더라. 네 엄마한테 호구 노릇 한 것처럼 나한테도 똑같이 해줘야 우리 아들이 화를 풀어준대. 내 말 알아듣냐? 도대체 다들 왜 이러는 걸까요? 정말 생각이라는 걸 하는 걸까요? 머리에 뭐가 들은 걸까요? 왜 그 호구가 그 호구로 이어질까요? 그리고 왜 그게 호구죠? 내 엄마한테 내가 선물한 건데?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자기들이 뭐라도 되는 양, 마치 나의 것이 자기들 것이라도 되는 양, 호구 노릇을 해라 라고 당당히 말하는 꼴이 말이죠. 저는 피식하고 웃어버렸습니다. 너무 웃기더라고요. 저런 말을 듣고 있는 제 꼴도 그렇고 제 앞에 있는 남자와 남자의 어머니 꼴도 그렇고요. 그런데 제가 피식하고 웃는 모습이 남자의 어머니에게는 대단한 무례로 보였었나 봅니다. 갑자기 제게 차가운 커피를 확 하고 끼얹는 거예요. 깜짝 놀랄 정도로 말이죠. 그리고 쪽팔리게. 그런데 저도 산전수전 다 겪은 여자고 이에는 이 눈에는 눈 하는 여자입니다. 제게 뭔가를 쏟으면 두 배로 갚는 여자지 그냥 보고 있는 여자 절대로 아니거든요. 저 또한 남자의 엄마에게 제 커피 선사했습니다. 확 하고 저도 끼얹어 버렸어요. 그랬더니 남자가 화들짝 놀라면서 제게 뭐 하는 짓이냐고 하는 거예요. 뭐 하는 짓이긴? 지 엄마가 한 짓 그대로 돌려주는 짓이지. 야, 너 뭐 하는 거야? 네가 비웃었잖아. 엄마가 그래서 너한테 경고한 건데 너 미쳤어? 코나 풀고 말해. 앵앵거려서 뭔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거든? 그 용케도 비웃는 건 알아채면서 지금 이 상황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건 알아채지 못했나 봐. 내 주식으로 빚을 갚아주면 결혼해준다고? 왜? 차도 빼앗아 오라고 하지. 난 너랑 결혼해서 사랑을 주고받으려 한 거지. 계산서 주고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거든? 그리고 호구는 내 가족한테 오랫동안 했는데 또 호구 노릇을 하라고? 야, 내가 미쳤니? 두 모자가 참 쌍으로 지랄이네. 네 엄마 감기 들기 전에 얼른 모시고 가렴. 둘 다 앵앵거리면 골치 아프잖아. 안 그래? 그날 그 카페 손님은 우리가 유일했었어요. 제가 강경하게 나오자 남자는 자신의 엄마를 모시고 나갔고, 그리고 저는 알바생에게 커피를 쏘는 행동을 해서 미안하다 사과를 했죠.
대걸리를 주면 제가 닦겠다고 하자 그 알바생이 제게 박수를 치는 겁니다. 이렇게 대응하는 여자분 처음 봤다고 하면서요. 결국 저는 파혼을 했습니다. 누구는 물었어요. 그래도 아깝지 않니? 이제 겨우 인연 찾아서 결혼 앞두고 있었는데. 하지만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고개를 저었어요. 후회는 전혀 없거든요. 정말로요. 사랑은 서로의 삶을 보듬는 일이지 한 사람의 희생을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니까요. 그 사람은 제가 차를 선물했다는 사실을 두고 배려라고 받아들이는 대신 계산서에 금액을 더하려 했어요. 왜 우리한텐 아무것도 안 해주냐며 잔소리와 비교를 꺼내들었고 급기야 집안 빚이라는 단어를 조건처럼 내밀기까지 했습니다. 그걸 받아들일 수 있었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거래였겠죠. 누군가와 함께 한다는 건 서로의 짐을 나누자는 게 아니라 그 짐을 함께 버티자고 손을 내미는 일인데 그는 손이 아니라 청구서를 내밀었어요. 저는 그런 사람과 그런 가족과 같은 이름을 공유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동안 해온 선택들이 엄마를 위한 것이었고 동생을 위한 것이었고 무너진 집안을 붙잡기 위한 것이었다면 이번 선택만큼은 오롯이 나를 위한 결정이었습니다. 누군가 말하겠죠? 그래도 좋은 사람 만날 기회였을지도 모르는데. 하지만 저는 이렇게 대답해요. 그 기회, 나 자신을 지킨 걸로 충분히 가치 있었어요. 이제 전 다시 혼자가 되었고 그게 전혀 두렵지 않아요. 오히려 마음이 훨씬 더 평온해졌어요. 내 사람이라고 믿었던 사람이 결국 나를 호구 취급하려 했다는 사실이 불쾌하긴 했지만 그걸 알아차릴 수 있었던 제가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결혼은 못했지만 저는 실패한 게 아니라 스스로를 지켜낸 거예요. 앞으로는 저는 저를 아끼며 살 겁니다. 호구로 보지 않는 사람과 나를 사람으로 존중해주는 사람과 말이죠. 지금까지 들어줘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